반갑습니다. 코인테크입니다. 오늘은 전세계 일 등 가상화폐 거래소 바이낸스 가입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바이낸스를 검색하시고 바이낸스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가입을 위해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을 클릭해 줍니다. 다운로드 받으시면은 가장 먼저 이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세 번째로 Sign Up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네 번째로 계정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구글 계정이 이미 있으신 분들은 구글 계정과 연동해서 이제 사용이 가능하고요. 없으신 분들은 그 위에 노란색 버튼 Sign up with phone or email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이메일 입력하시고 비밀번호를 설정해야 되는 라인인데요. 이메일은 인증이 가능한, 그러니까 메일을 볼 수 있는 이메일 입력하시면 되고, 이제 비밀번호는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주의할 점이 비밀번호는 여덟 여덟 글자 이상이어야 되고요. 대문자와 숫자를 각각 하나씩은 포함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referral 아이디 보시면은 우측에 삼각형의 그 삼각형 모양 보이시죠? 그걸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referral code를 입력할 수 있는 빈칸이 나와요. 여기에 일오사삼 사팔이사공 입력해 주시면은 평생 수수료를 최대 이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보안 확인 화면이 나옵니다. 뭐 간단합니다. 왼쪽에 있는 퍼즐 모양 보이시죠? 노란 색깔. 이거를 그 빈칸에 그냥 손으로 옮기시면은 바로 인증이 됩니다. 일곱 번째는 그 퍼즐을 옮기셨으면은 이메일 확인 관련된 인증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에 email verification code 아래에 있는 빈칸에 이제 받으신 인증 문자를 여섯 글자 적으시면 되는데요. 아까 이메일, 이메일 적으셨던 주소 있죠? 거기로 로그인 하시면은 바이낸스에서 인증번호 여섯 자리를 보냈을 거예요. 거기에 들어가시면 여섯 글자로 인증번호가 왔고요. 그거를 복사 붙여넣기 하셔서 네, 바로 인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그 핸드폰으로 이제 간편하게 로그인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지문 등록하려는 화면이 나왔는데요. 이 지문 등록은 뭐 당장은 안 하셔도 되기 때문에 우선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본인 인증이 필요합니다. 이제 가입 완료는 다 되셨고요. 이제 본인 인증이 왜 필요하냐면은 본인 인증을 하셔야지 우리나라 국내 거래소에 있는 업비트나 그런 빗썸 같은 거래소에서 이제 출, 뭐 입출금을 자유롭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본인 인증이 필요합니다. 현재는 본인 인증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unverified라고 나오실 거예요. 우측에 unverified라고 나오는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그 다음에 본인 인증을 시작하시면 되는데, 어, 지금은 제가 한국에 있기 때문에, 어, 코리아 마크가 떴고요. 그 아래에 OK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Start Now 클릭하시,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국적이라든지 이런 정보를 입력하는 게 나옵니다. Nationality 당연히 South Korea 맞죠? 그래서 그 nationality 밑에 클릭하시면은, 어, 바로 South Korea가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어, first name과 last name은 제가 임의로 설정했는데요. 뭐 예를 들어 고씨면은 케이오로 설정하시면 되고요. 어, 내 이름이 뭐 희주다 그러면은 H E J U 해서 이렇게 여권상 영문 이름으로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이름상 중간 이름은 없기 때문에, 어, middle name 이 빈칸은 생략하도록 해도, 생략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date of birth, 이건 생년월일이죠. 생년월일 설정하셔서 아래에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분증을 인증해야 되는 화면이에요. 민증과 여권과 운전면허증 보이시죠? 여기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편하, 편하신 거 선택하셔서 이제 사진으로 인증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전 예를 들어서 저는 운전면허증으로 했는데요. 운전면허증 클릭하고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사진 앞뒷면을 인증하라는 화면이 나옵니다. 가장 위에가 앞면이고 밑에가 뒷면입니다. 그래서 영어로, 영어로 add 보이시죠? 이 add 버튼을 클릭하시면은 이제 카메라 앱과 연동이 되면서 이제 신분증 앞면을 찍으라는 그런, 어, 화면이 나옵니다. 하셔서 앞면 찍으시고요. 잘 찍었는데 글씨도 잘 나왔는데 가-, 간혹 가다가, 어, 빨간색 글씨로 Image is over exposure 이렇게 이런 문구가 나올 때가 있어요. 근데 이거 뭐 글씨 잘 보이시면은 그냥 무시하시고 아래에 Photo is okay 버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앞뒷면 마찬가지입니다. 다 하셨으면은 이제 거의 다 오셨어요. 얼굴 셀카 촬영이 필요해요. 이게 왜 필요하냐면은 이것도, 어, 그 신분증이, 신분증과 맞는 사람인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서, 어, 본인 확인차 얼굴 셀카 촬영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빨간색 버튼 안에 Take a Selfie 보이시죠? Take a Selfie 클릭하시면은 사진 앱과 연동이 돼서 얼굴을 촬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어, 얼굴 인증이 한 번 더 필요한데요. 이거는 이제 그 얼굴을 위아래로 움직이고 입을 벌렸다가 닫았다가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Begin Verification 아래에 버튼을 클릭하시면은 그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제 얼굴 모양이 나오면서 그 얼굴 모양에 얼굴을 갖다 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하- 문구가 나올 거예요. Please rotate your phone vertically. 그러니까 핸드폰을 위아래로 얼굴을 대시고 흔드시면, 회전하시면 되겠습니다. 위, 위아래로 회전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open and close your mouth. 입을 열었다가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자동으로 프로그램이 그걸 인식해서 아, 이 사람 맞구나 하고 바로 종료가 됩니다. 그러면 가입 완료가 되셨고요. 본인 인증도 완료가 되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 자동으로 나온 화면 보시면은 우측 상단에 under review 보이시죠? under review. 이게 검토 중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바이낸스 고객센터에서 아, 이 사람이 이 신분증과 맞는 사람이 맞는 사람이구나 하고 이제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바이낸스 운영 시간에 어, 미국이죠. 미국 운영 시간에 이제 인증하시면은 되게 빠르게 우측 그림처럼 초록색으로 verified라고 나옵니다. 본인 확인 완료라는 뜻이에요. 잘 되셨고요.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바이낸스 어플을 이용하실 때 Lite 모드가 있고 프로 모드가 있어요. Lite 모드는 이제 가볍다는 뜻이고 프로 모드는 이제 모든 기능을 다 사용할 수 있는 건데 Lite 모드는 어, 기능이 되게 제한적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프로 모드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혹시 그 그림 보이시죠? Lite 모드에 노란색을 불이 들어왔으면은 왼쪽으로 밀으셔가지고 어, 프로 모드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바이낸스 가입 방법을 마치겠고요. 어, 가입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